우리 집 공사기간 얼마나 걸릴까요? 안녕하세요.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. 고객님들이 상담 오셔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. 바로 공사비는 얼마나 드나요? 그리고 공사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? 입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도 공사기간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주택공사 얼마나 걸릴까요? 설계 및 인허가 과정을 제외한 실제 공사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. 지하 또는 지반 보강이 필요한 경우 약 2주에서 1개월, 기초공사 약 1주에서 2주, 골조공사 약 1개월에서 2개월, 내외장 마감 공사 약 2개월, 여기에 설계 및 인허가 기간 약 2개월을 더하면 전체 일정은 평균적으로 약 5개월에서 6개월이 소요됩니다. 계절도 고려해야 합니다. 골조공사는 비가 잦은 장마철이나 혹한기만 아니라면 진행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외장 마감, 지붕공사, 마당 조성 등 마감 공정은 겨울철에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보통 주택 착공의 마지노선은 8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올해 안에 집을 완공하시려면 지금부터 부지런히 대지를 확보하고 설계를 마무리한 뒤 인허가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. 언제든 문의주세요. 에스아이건설은 여러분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책임감 있게 함께 짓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